했어요.
왔어요.
준비 안 되신 분?
전 다 됐습니다.
조사했습니다.
네, 그러면은 오 초 후에 매칭할게요. 아, 오 초 후에 입장할게요.
네.
얼마 아니야, 얼마.
프레이 좀요?
무서워. 또 죽을까 봐.
오케이, bind 다 들어갔어. 골렘.
어, <clears throat>
어, 나 프레이 꺼진 줄 알았는데 아직 안 꺼주셨네.
나비 한번 풀어주세요.
어,
오, 와, 진짜 골렘 아프긴 하다.
맞아, 진짜 아팠다. 어, 골렘,
어, 어,
힐 한번 드렸어요.
알겠어.
가운데 골렘.
골렘, 골렘. 프레이 끝났어요.
네.
어, 어.
힐 한번 드렸어요, 민비님. 나비 한번 그냥 안전방으로 풀어주세요, 지금.
혹시 해도 까이신 분?
저는 아직 괜찮습니다.
저 헤드 까였어요.
아, 나 오더를 안 쓰고 있었네.
음,
오늘 소환수가 안 뜨네요. 얌전하네.
음.
그러게요.
오늘 폭탄도 바람
이러, 이러면 이제 뜨려나?
어,
다 듣고 있어.
저거 한번 풀어주세요.
아씨.
음, 진짜 얌전한데?
그 잡목 눈치 보면서 쓰니까 쓸 순 있네,
어,
어,
실수.
골렘 떨어지는 게 렉 때문에 안 보여.
골렘.
이거 카멜도 안 쏘고 웬일이지?
살리고 싶어.
<laughs>
참고 있어.
네, 한번 풀어주세요.
어,
제가 풀게요.
어,
어,
네.
네, 풀었습니다.
식초님 오면 프레이 켤게요.
오, 저 지금 이제 스프 십 초 남았어요.
어, 이거, 여기. 어, <laughs> 날, 난리 났어, 난리 났어.
어, 미친.
씨, 오이씨.
요거 치우고. 네, 프레이 켜주세요.
와,
해도 까였다. 아니네, 해도 안 까였네. 나비 한 번 더 풀어주시고요, 민주님. 지금. 오케이.
칼날.
어, 칼날 이제 나왔어, 한 번.
그니까.
오케이. 강도 골렘.
어, 튕겨났네.
확실히 루시드가 그래도, 루시드가 좀 괜- 깔끔하네.
넘길 수 있을 것 같아.
괜찮네, 그래도. 오케이.
응.
들어가면 바로 프레이 켜요?
어, 네. 아니다. 스톰이랑 맞추세요.
네.
저 storm on이에요. 그, 켜주면 될 것 같, 아, bind 걸게. bind 걸고 켜.
저 혹시 튕겼나요?
어?
어?
어? 어디?
저 화면이 까만데?
튕겼어.
어, 아직 안 튕겼는데, 안 보여요.
아직 안 들어와져 있어.
어, 나 방금 꿈이 무너졌대.
어,
어,
오, 다행이다.
오, 왔다, 왔다.
와서 오셨다, 오셨어.
오, 오, 다행이다, 다행이다.
와, 지각생이네.
아,
<laughs> 깜짝 놀랐.
칼날?
칼날.
안 돼, 안 돼. 잠깐만, 화면이 멈췄어. 어, 칼날이 살렸다.
어, 미친.
어,
강공 한번 보고 bind 걸게요.
어, 안, 안 보고 그냥 걸어도 될 것 같은데요?
네.
저 폭탄
아, 그래요?
네.
있어요.
가시죠.
현아, 그거 좀 프레이 좀 걸었어요.
기,
어,
항공,
강공.
레이저, 소환수요,
소환수,
바람.
아, 오늘 진짜 심장 쫄깃하다.
<laughs>
강공.
강공.
몸박일 것 같아요.
네.
어, 뭐지?
네, 또 집, 집 사렸네.
얼탄다, 얼탄다.
칼날.
칼날.
바람.
어,
나비 한번 풀어주시고요.
문구 한번 떴던 것 같은데. 뭐 떴는지 몰라.
네, 꿈이 강해지고 있어.
꿈이 강해집니다.
아, 소환수야?
네.
칼날 올라와요.
네. 전투분석 지금까지 안 죽었어요. 강공이요. 오케이. 폭탄, 아, 이거 레이저.
또 짝수분 오십삼 초.
알아, 알아서 잘 끼워 맞출게요.
폭탄 같이 맞아야 되는데.
오케이.
와!
Bind 걸었습니다. 프레이 켜주세요. <gasps>
나 방금 리저 썼는데.
미저 쓰려고 했는데 없어졌어. 엄청 빠르게 살아났어. 엄청난데?
어. 제 반응 속도 오집니다.
어,
어, 단체로.
와우. 어, 얼탄다, 얼탄다. 제기 얼탄다. 잠시만.
응. 소환수요.
어, 선수.
오케이.
칼날.
바람,
아, 씨.
나비 한번 풀어주세요.
강공, 레이저.
강공 몸박인 것 같아.
아, 몸박이다.
도어 필요하신 분? 아직 없나 보네요.
음, 저, 저는 백 도예요.
강공.
레이저요.
도어 풀리면 맞춰 쓸게요.
음.
소환수.
오케이.
어,
나비 한번 풀어주세요. 바람.
칼날.
어, 미친.
나쁜 놈.
<laughs>
두 번이나.
바람이요.
죽겠는데?
왕.
아, 아, 죽어, 죽어. 아, 살았다. 강공.
강공, 강공. 레이저요.
어, 아, 떨어졌어.
탈님 storm on이죠?
어, 스톰 사십 초 남았어요.
오케이, 그럼 스톰에, 그냥 스톰에 맞출게요, 같이.
쓰, 쓰셔도 돼요. 네네네.
아마 그거랑 스프랑 맞출 거랑, 그쵸?
어, 스프 이십 초 남았어요.
오케이.
오, 좋아. 칼날.
칼날.
오,
나비 한번 풀어주시고요. 쉘. 소환수.
소환수. 소환수 끝나고 걸면 될 것 같아요.
뭐야.
네. 바람.
강공.
아, 강공이네.
몸바.
버프 다 걸었는데.
엄마. 도어 필요하신 분?
저 도 이제 사십오 초 뒤에 돼요.
사십오 초 뒤에 드릴게요.
bind 칼님이 넣어주세요.
네.
<laughs> 언젠지 모르지만.
어, 강공.
아,
어, 제가 사십오 초 남았으니까 저, 저, 저 될 때 드릴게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, 저도 또 똑같아서.
내 스톰
<laughs> 저 지금 넷쓰다가
네.
어, 없어.
스프 온.
가시죠. 바로.
걸었다.
음.
추락하지 마라, 인간적으로. 소치, 아씨, 솟았어.
헉!
<laughs>
음. 선수.
소환수요. 소환수. 바람.
설마, 설마. 어,
나비 한번 풀어주시고요. 폭탄. 같이 맞아요. 오케이.
음.
어, 홀수분 십사 초.
네.
스파이더 이번까지는 쓰자.
소환수.
오케이.
어, 설마.
어.
아!
<laughs> 바이.
아, 렉 걸려서. 저게 스톰이 있어. 안 올라갔어. 제기호가 안 올라가.
민규님, 이거 끝나면 한번 풀어주세요. 어, 나 해도 까였다.
어,
근데 영 정도라.
깜짝이야. 깜짝이야, 진짜. 진짜 깜짝이야.
택채님 거 프레이는 지금 온인가요?
온.
그냥, 그냥 켜주세요.
네.
그냥.
어, 도망가야 돼.
바람.
항공.
강공.
강공.
어, 뭐야? <laughs> 왜 죽어?
막.
<laughs>
어, 떨어져, 떨어져.
타이님 오늘 <laughs> 프리저 절약 공약 실패네요.
어, 또 떨어져.
아, 아, 일억 팔아야겠다.
<laughs> 오늘 적, 적산하겠는데요, 저거? <laughs> 적산하겠는데.
일억 팔아야겠다.
<laughs>
어, 힐. 됐다.
어?
폭탄. 같이 맞아요, 폭탄. 오케이. 바람. 마지막 거 쓸게요. 어, 나비 한번 풀어주시고. 어, 나 왜 죽었지?
가운데 골렘.
오케이.
강공.
이십일 초.
십칠 초에 죽었어요, 저거. 십오 분 십칠 초. 나오면 제가 bind 한번 쓸게요.
네.
개 너무하구만.
아이, 칼날.
와, 이거 골렘 그냥, 그냥 죽는데요?
어, 오늘, <laughs> 오늘 떨어지는 거 이상한데?
응.
어, 떨어지는 거 저거 한 대 맞으면 죽네, 진짜.
맞아요. 저, 저거, 저게 오류예요.
선수.
선수.
음.
바람까지.
아, 저기 못 가, 못 가.
오케이.
난 못 가.
하나 더 쓰자. 바람이요.
나비 이번에 한번 볼게요. 그냥.
네.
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?
어, 렉 너무 심하지 않아요? 아, 제교가,
어, 저 지금 또, 또 눈,
식촌이 지금 가만히 서 있...
어, 식순이 지금.
어.
제교 라이딩이 안 돼요.
전 지금 제 화면에서 제 캐릭터가 눈 감고 있어. 튕길 거라는 듯이.
안 돼, 안 돼.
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, 여기 잘 계셔. 여기 눈 뜨고, 어, 아니야, 어, 아니야.
어, 어, 안 돼.
오, 식촌이 사 번이 서 있는데.
겁이 없으신 분. 나는 맞겠다.
내 캐릭 어딨어.
아니, 아니. 아까
아, 나
어려운 거야?
안 튕긴 거 보면은 근데 가만히 서
죽었어.
맞아.
있으면은, 어, 나비, 나비 온 거 보여.
아, 나 죽,
근데 나 죽은 거 같아?
오, 맞아,
맞아요.
죽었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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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나 죽어서 렉이 풀린 거일 수도 있어. 긍정적으로 생각하자.
이거
네.
삐로리.
어, 죽어서 렉이 풀렸어. 랩스도 한번 키고.
이따 삼 패 때만 렉 안 걸렸으면 좋겠다.
바람이요, 바람.
이거 저만 걸리는 거예요?
아, 저 제교 라이딩이 안 돼요.
근데 저는 지금 괜찮아.
렉이 너무 심해서.
십삼 분 공공 초. 십일 분 공공 초에 진입할게요.
이거 또 나비 봐야 되나요?
음, 한번 지금 풀어주세요.
안 보는 건가?
소환수.
아, 미쳤다.
와, 렉. 어, 어, 씨.
아, 씨,
어, 저 이거,
오, 나 자체도 효과였어.
이거, 이거 렉 걸리는 그게 뭐지?
뒤질 뻔했다.
바람이요.
어,
강공.
아, 나 죽어가지고 프리드 날라갔어.
온다.
어, 뭐야.
어, 뭐야.
칼날 쏘는 소리죠.
칼날.
네, 칼날. 나비 그냥 한번 볼게요. 삼
네.
아, 아, 어,
분밖에 안 남았으니까.
우리 아이 랑킹 잘했다. 칼날.
저 쉘 좀요.
어, 뭐야. 떨어졌어.
저,
소환수?
컷, 컷, 컷.
어, 뭐람?
오케이. 어...
음,
리레 갈아 껴야겠다.
죽었,
아, 아파.
어려운 거예요.
어려운 거야, 어려운 거야. 살려줘. 죽었다.
어... 리레.
이거 뭐 보는 거예요?
어떤 거요?
이제 진입하나요?
칼날.
아직, 아직. 골렘 곧 떨어져요.
오케이, 오케이.
해도 한번 넣어주세요, 저. 감사합니다.
항공.
강공.
이제 곧 떨어, 아니다.
음, 떨어질 때 됐어요.
홀수분이었나?
맞아요. 이거 나비 한번 와서 조금 밀린 거니까 떨어져야 돼, 이제. 나비 제가 풀게요.
떨어졌다.
어, 떨어졌어.
Bind 디디님이.
아니야, 저 안 됐어. 아, 잘못, 아, 오고, 아우, 아우.
오케이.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오늘 시간 오류도 없고 마지막에 깔끔하네. 무기도 마지막에 뜰 것 같고.
와, 오늘 세 번 튕길 뻔했네.
<laughs>
네, 드랍 끼겠습니다.
네.
네. 요거 요거 뭐야?
어?
색채님 거.
뭐야?
질 들어간 라떼 댐스 색채님 거 아니에요?
뭐야? 어떤 거요?
라떼 댐스.
맞아요.
방금 때리던 거.
그거 한 대 쳤는데 그냥?
평타, 평타로 쳐주세요. <laughs> 불안하니까.
아, 진짜? 오케이, 오케이.
어. 저는 됐어요.
이걸로 까보겠습니다. 어, 뭐 또, 또 떴다.
어?
대벤저 무기 같은데?
오.
오.
아니다. 헉, 해적 도적무기 떴어. 아니다.